안녕하세요, 서산농부입니다. 오늘은 노지에 심어져 있는 맥문동 번식하러 나왔습니다. 맥문동은 음지식물이며 보라색 꽃이 아름다운 지피식물입니다. 맥문동은 번식력이 뛰어나고 추위나 더위에 매우 강하며 사계절 언제든지 심을 수 있는 꽃식물입니다. 맥문동은 다양한 방법으로 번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맥문동 뿌리 나누는 방법으로 번식을 하려고 합니다. 뿌리가 많으면 뿌리는 적당하게 잘라주시면 되며 적당히 2개에서 3개 정도의 포기로 뿌리와 함께 나눠주시면 됩니다. 뿌리도 잘라주고 잎도 적당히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정도는 물관리를 잘해주시면 좋습니다. 맥문동은 다양한 방법으로 번식할 수 있는데요. 맥문동 씨앗으로 번식하는 방법으로 가을에 꽃이 피고 난 다음 맥문동의 검은 구슬 모양의 열매가 열립니다. 이 열매를 수확하여 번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맥문동 포기 나누어 번식하는 방법으로 맥문동 뿌리가 단단하게 엮여 있을 때 캐서 포기 나누어 여러 곳에 심어서 번식할 수 있습니다. 뿌리를 나누어 번식하는 것으로 기존 맥문동을 여러 개로 분화시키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맥문동은 절개지나 경사지 같은 곳에 심어두면 흙이 쓸려내리지 않고 예쁜 꽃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작은 맥문동이 모두 잘 자라서 보라색으로 변할 걸 생각하면 가슴이 설렙니다. 맥문동 주변엔 풀도 많이 자라지 않으니 좋습니다. 번식력이 좋아서 심어놓고 돌아보지 않아도 잘 자라니 더 좋습니다. 보라색 꽃 맥문동을 키워보세요. 오늘 하루도 그동안 미뤄두었던 맥문동 번식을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